저는 아주 포멀한 제 자리가 있잖아요. 당연히 일 번으로 악수할 수밖에 없었죠.
아.
우리 비서진이 대통령께서 일 번으로 악수한 사람이 누구냐.
음.
박찬대다. 이렇게 올린 것 같아 애들이.
아. 아.
질소냐. 오후에 우리 정청래 후보께서 나는 나가서 영접해서 일 번으로 만났다.
네.
<laughs> 우리 대통령께서 참 공정하신 분이 개인의 친소관계나 마음속과 다르게 공정성을 유지하시더라고요.
네. 네. 음. 음. 아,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.
첫 번째로 이제 악수를 했잖아요.
네.
그리고 이제 연설을 마치고 정청래도 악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.
음. 네.
밖에서도 했다 그러는데 안에서도 해야 될 거 아니야.
네. 네.
역시 대통령께서 내 손을 딱 잡더니 정청래도 딱 잡아서 손을 딱 얹으시더라고.
네. 네.
대통령이 나만 보고 있는 거야. <laughs> 대통령이 나를 딱 보니까 정청래도 나를 이렇게 보더라고.
네.
그래서 네. 저거 보라고 이랬는데 다른 뉴스를 봤더니 이번에 또 정청래를 보고 계시더라고.